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추락사고가 잇따른 보잉 맥스 기종 여객기에 대해 뒤늦게 운항 금지를 지시했습니다. 이미 사십여 개 나라가 운항을 금지한 가운데 미국만 안일하게 대처한다는 국내외 비판이 커지자 결국 운항 금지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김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Very tough decision from the standpoint of Boeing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안전성 논란이 일고 있는 보잉 칠삼칠 맥스 팔과 구 기종에 대해 즉각 운항 중단을 지시했습니다.
Jetline. They've done a great job too, by the way, I hear.
승객과 승무원 백오십칠 명이 모두 숨진 에티오피아 여객기 추락 사고가 난 지 사흘 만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안일한 인식과 대처에 대한 국제적인 비판이 고조되자 뒤늦게 결정을 내린 겁니다.
In speaking to Boeing uh, and speaking to airlines, I spoke with American Airlines. I spoke with a number of airlines, and speaking to the airlines, I think that we all agree that this was the right decision to make.
앞서 미국 연방항공청은 성능에 문제가 없다며 운항을 중단하지 않겠다고 발표했고, 보잉사의 최고 경영자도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안전을 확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o once we uh, finalize the requirements, make sure that.
하지만 유럽과 아시아는 물론 캐나다까지 세계 수십 개 국가들이 서둘러 운항을 금지하고 의회에서도 청문회를 준비하는 등 트럼프 정부의 나홀로 운항에 대한 비판은 갈수록 고조됐습니다. 특히 미국 조종사들도 기체 이상을 경험했고 조종 제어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에 미국민들마저 해당 기종의 항공편 예약을 취소하는 등 파장이 커지자 트럼프 대통령도 결국 백기를 들었다는 분석입니다.
Methamphetamine and cocaine, and they have no regard for human life.
YTN 김영수입니다.
In terms of the money and in terms of the national.